할렐루야. 먼저 천국 시민이 된 윤정칠 성도님의 61년 전에 윤정칠 성도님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일남 일녀의 귀한 자녀들을 잘 기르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다가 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영원한 천국 시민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올라가셨습니다. 우리 윤정칠 성도님은 고향이 바로 여기 파주 이 지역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학교를 미션스쿨을 나오셨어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셨고, 그리고 많은 친구들의 모범으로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누님 장녀 되시는 윤계순 누나가 목사님이 되셔서 서울 명일동에서 아주 목회를 잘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부흥사로서 한국교회에 많은 일을 감당하셨고 지금도 아주 영성 있는 능력 있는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누님은 우리 윤정칠 동생을 위해서 막내라고 하는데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셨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사람의 죽음은 한번 정하신 하나님의 정하신 것, 죽음은 하나님의 정하신 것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를 잘 믿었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 아브라함 품에 올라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못다 이런 모든 것들이 있을 텐데 우리 유가족 되시는 자녀들이 이제 아들과 딸이 이제 잘 성장해서 이렇게 아버지가 이루지 못한 모든 뜻을 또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 시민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